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왔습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심기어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는 인격적인 믿음을 갖기를 소망합니다. 믿는 사람 되게 하시고 믿어서 순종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가지고 계신 모든 아름답고 선하신 축복들이 아낌없이 이루어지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 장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 장입니다. 일 절, 이 절, 사 절 찬양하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시편 팔십일 편, 아, 본문은 큐티 본문은 전체이지만 우리 팔 절부터 십육 절까지만 봉독하겠습니다. 시편 팔십일 편 팔 절부터 십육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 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들을 치리니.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오늘 축복으로 나아가는 믿음, 축복으로 나아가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이 시편 팔십일 편을 보면요, 일 절부터 칠 절까지는 아삽이 화자가 되어서, 아삽이 스피커가 되어서 고백을 하다가 우리가 읽은 이 팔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스피커가 아삽에서 하나님으로 바뀝니다. 지금부터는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세요. 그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팔 절에 들으라 라고 말씀하세요. Listen, 들으라. 이 팔 절 말씀을 우리 개역개정에는 조금 잘 번역을 못하는 것 같아요. 우리말 성경과 영어 성경에 보면 이런 가정법이 있습니다. 너가 내 말을 듣기를 원한다면 이라는 가정법이 있어요. 우리말 번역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오 내 백성들아 들으라. 내가 너희에게 경고한다. 오 이스라엘아, 내가 내 말을 듣기를 원한다면, 이런 가정법이 있어요. 자, 들어야 돼. 그런데 듣기 원하면 이 일을 해야 돼 하면서 소개하는 것이 구 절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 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자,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들으려면 우상을 없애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듣기 원하십니까? 우상을 없애야 돼요. 우상이 있으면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들릴까요? 안 들릴까요? 안 들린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상이 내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기 때문에 주님은 여전히 말씀하시지만 내 마음속에 그 말씀을 들을 여유도 없고 마음도 없는 것이다. 그래서 들으라는 것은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우상 숭배라는 것은 또 우리의 믿음과 연관됩니다.
우상숭배는 우리의 믿음과 연관돼요. 이어지는 십 절과 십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자, 이 십 절 말씀은 사실 신방 예배 갈 때 자주 액자에 만들어서 가져가는 그런 말씀이죠. 어디 개업하거나 새롭게 뭔가 비즈니스 시작할 때 이 말씀 자주 들고 갑니다. 혹은 교회가 건축할 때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다들 들어보셨죠? 그런데 이 본문이 사실은 조금 긍정적이라기보다는 부정적인 뉘앙스에서 사실 쓰여 있는 거예요. 왜 그런가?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않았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축복을 하기 원하셨어요? 하지 않기를 원하셨어요? 축복하기를 원하셨죠. 축복을 내가 해줄게. 입을 열기만 해. 내가 부어줄게. 그런데 이스라엘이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두 가지로 반응합니다. 듣지 않았고요. 둘째, 원하지도 않았어요. 하나님을 듣지도 않았고 원하지도 않았다. 자, 그런데 여러분 왜 듣지 않았을까요? 왜 원하지 않았을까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지금 이 사람들이 우상에게 마음이 빼앗겨 있다잖아요. 왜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우상의 말을 들었을까? 왜 하나님을 원하지 않고 우상을 도리어 원했을까? 한번 질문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들이 복받고 싶지 않았을까요? 아니면 복이 싫어서 하나님이 입을 크게 열면 채워주실까 봐, 복을 주실까 봐 무서워가지고 나는 우상이 더 좋아. 그랬겠어요? 아니겠죠. 이 사람들은 복받기 원했습니다. 잘 되길 바랬어요. 부자 되기 원했어요. 출세하기 원했어요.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복 싫어하는 사람 없죠. 사실 세속적인 사람일수록 복을 더 좋아합니다. 복을 받기 싫어서 듣지 않고 원치 않은 게 아니에요. 사실 누구보다 복을 받고 싶었어요. 그런데 이들은 하나님보다 바알을 숭배할 때 복 받는다고 믿었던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보다 바알을 숭배할 때, 바알의 말을 들을 때 복 받는다고 믿은 거예요. 잘못된 믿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듣지도 않았고 원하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우상숭배의 이유입니다. 우상숭배가 믿음과 연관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왜 우상숭배하나요? 우상숭배하면 복받을 거라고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으면 복받지 않을 거라고 믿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종종 기도하라는 설교를 하잖아요. 기도하라는 권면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적용해 보세요. 사실 새벽예배 나오신 분들에게 이런 말씀 드리는 것은 맞지는 않지만 <laughs> 그래도 한번 들어주세요. 여러분, 우리가 왜 기도하지 않을까? 왜 기도하지 않는지 아세요? 기도하면 응답받는다고 믿지 않는 거예요. 그보다 솔직한 답이 어디에 있습니까? 왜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까요? 그 말씀에 순종하면 나에게 더 복이 된다는 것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러지 않겠어요? 아, 내가 지금 안식일을 지킬 여유가 어디에 있어? 이 이스라엘 척박한 땅에서 농사를 지어도 더 열심히 지어야지. 하루를 살아도 더 열심히 살아야지. 안식일 지키며 어떻게 내가 잘 먹고 잘 살 수 있겠어? 믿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이러한 믿음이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믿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가? 십이 절에 나타나 있어요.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의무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우리가 믿지 않고 완악하게 하나님을 거부하면, 듣지도 않고 원하지도 않으면 하나님이 내버려 두세요. 내버려 두세요. 자업자득이에요. 우리의 고집을 꺾어서라도 옳은 길로 돌아오게 해주시겠지가 아니라 오늘 내버려 두신다고 하고 있어요. 우리 스스로가 이런 화를 자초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들려올 때 내가 그것을 받아들이기로 마음을 열고 그 마음대, 그 말씀대로 살기로 우리 결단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그런데 내버려 두기만 하지 않으시고 감사한 것은 또다시 우리를 사랑으로 안아주기를 원하세요. 이어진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들을 치리니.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초청하고 계세요. 그렇게 내버려 뒀지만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들으라, 내 말을 들으라, 내 도를 따르라 라고 말씀해 주고 계세요. 또다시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왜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초청을 받아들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아, 다 함께 십오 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체할지라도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자, 이것도 조금 해석이, 아, 번역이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우리말 성경을 읽어드릴게요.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이 너희에게 순종했을 것이며 너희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됐을 것이다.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더, 어, 옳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요, 주님의 도를 따르면요, 하나님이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대적들을 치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원수가 물러가고 대적들을 치시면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 그 대적들이 너희에게, 이스라엘에게 순종했을 것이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됐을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여러분과 저의 삶에 이러한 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이 십오 절에 보면요, 아, 조금 또 아쉬운 그런 표현이 있어요. Would be forever. 그렇게 하기만 했다면, 너희가 내 말을 듣고 순종하기만 했다면 이렇게 됐을 텐데, 현실은 그렇다 아니다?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아쉬워하시는 거예요. 아니, 너희가 내 말을 듣기만 하고 순종하기만 했으면 이런 복을 받았을 텐데 지금 현실은 다르다는 거예요. 다르다는 거예요. 어제도 우리 에스더 선교사님 설명해 주셨죠. 지금 이스라엘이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았어요. 그리고 결국 회복되지 못했어요. 하나님이 아쉬워하고 계십니다. 너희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될 수 있었을 텐데 그러지 못했다. 왜요? 듣지 않았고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 성경을 읽을 때마다 아쉬운 점이 있어요. 우리가 성경의 스토리를 가만히 보면 타락을 하고 심판을 받고 깨닫고 회개하면 회복이 되는 이런 패턴이 나타납니다. 죄짓고 심판받고 회개하고 회복되고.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야기죠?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얼마나 그런 스토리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 십오 절 말씀처럼 늘 순종하기만 해서, 늘 듣기만 해서, 늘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이 주시기 원하셨던 그 복을 다 받아 누리는 것은 거의 보지 못해요. 제가 종종 여러분께 설교할 때도 또 기도할 때도 이런 표현을 많이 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모든 아름답고 선하신 계획이 아낌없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그런 표현을 자주 하거든요. 여러분, 그렇게 여러분의 삶의 열매가 맺히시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진심으로요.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이 복은 이만큼 주려고 하셨어요. 엄청난 복을 예비해 주셨어요. 그런데 그것을 못 줘서 아, 아깝다는 거예요. 안타깝다는 거예요.
심판 후에 회복은 우리가 많이 보는데 회복을 얻고 축복으로 나아가는 것은 상당히 적습니다. 성경에. 상당히 적어요. 자, 그러면 중요한 질문. 여러분의 인생에는 심판 후 회복이 더 많이 나타납니까? 회복 후 축복이 더 많이 나타나십니까? 우리 질문해 봅시다. 또 중요한 질문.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시고 회복하기를 원하실까? 아니면 회복하고 축복해 주기를 더 원하실까? 이 둘 중에 뭘 더 주시기 원하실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하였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모두가 축복으로 나아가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으시고 주님을 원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모든 만복의 근원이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믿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하신 모든 아름답고 선하신 계획이 아낌없이 이루어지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받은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왔습니까? 잘못하고 실수하고 내 삶에 안 좋은 일이 일어날 때만 기도하는 자리로 나왔는지, 아니면 내 삶이 좋을 때, 여전히 은혜 가운데 있을 때, 그때에도 주님을 사랑한다고, 주님을 더 알기 원한다라고 그렇게 고백했는지 여러분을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해요. 저는 목회자로 지내면서 상당히 많은 분들이 어려울 때만 하나님을 찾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찾아야 할 때가 있어요. 좋을 때, 은혜 가운데 있을 때, 그럴 때 우리 가운데 더 큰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함께 받은 말씀 가지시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오 존귀하신 주님, 우리 가운데 주님을 믿는 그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 하나님을 의뢰하는 믿음, 내 인생이 어려운 가운데 있을 때에도 좋을 때에도 주님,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는, 신뢰하는 믿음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존귀하신 주님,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모든 아름다운 축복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아낌없이 또 남김없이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존귀하신 주님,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존귀하신 주님, 우리에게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의뢰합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더 사랑하기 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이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시 한번 기도하실 때 여러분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언제 기도하셨어요? 내 삶에 큰 불똥이 튀었을 때, 큰 일이 생겼을 때, 어려움이 닥쳤을 때만 주님을 찾으셨습니까? 아니면 내 삶이 평안할 때에도, 기쁠 때에도, 더 바라는 것이 없을 때에도 주님을 여전히 찬양하고 여전히 신뢰하고 주님 앞으로 나아오셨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인격적인 믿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인격적인 믿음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기도하며 나아가실 때 주님, 우리의 신앙생활, 주님과의 진실한 관계를 맺는 신앙생활이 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주님을 의뢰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존귀하신 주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의뢰하고 주님을 찾는 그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 삶 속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든지 주님만을 사랑하고 주님만을 신뢰하고 주님 특별히 풍요 가운데 있을 때 더더욱 주님을 찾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더더욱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 존귀하신 주님, 우리 가운데 그 인격적인 믿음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우리의 심령이 온전하여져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과 더 깊은 사랑의 관계를 맺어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도전 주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찾아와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존귀하신 주님, 우리에게 더 깊이 말씀해 주시고 우리가 진정 하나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기도하실 때 우리 오늘부터 시작되는 브이비에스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스물일곱 명의 아이들 등록하였고 그 중에 열다섯 명 정도는 다 우리 교회 외부에서 오는 친구들이라고 해요. 이번에 방학이어서 한국도 가고 다른 여행도 가기 때문에 약 열 명에 가까운 저희 교회 아이들이 오지 못하였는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많은 아이들 보내주셨고 또 오늘 현장 등록까지 있으면 더 많은 아이들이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은 한 명이 오더라도 두 명이 오더라도 이 행사는 해야만 하는 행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라고 명령하기 때문에, 그리고 한 명이 오든 두 명이 오든 이 아이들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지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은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일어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주님, 하나님의 말씀이 이 어린 심령들의 마음밭에 새겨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새겨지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다 함께 우리 합심해서 뜨겁게 간절하게 기도해 주시고 또 개인 기도 이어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오 존귀하신 주님, 우리 가운데 아버지 이 브이비에스를 허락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존귀하신 주님, 이 어린 영혼들 한 영혼 한 영혼이 하나님 앞으로 나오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들의 영혼 가운데 새겨지고 심겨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존귀하신 주님 역사해 주시고, 존귀하신 주님 함께해 주시고, 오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함께해 주시고 주님 인도해 주시고 아버지의 말씀이 새겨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존귀하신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열심으로 준비한 우리 스태프들을 기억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또 우리가 이 말씀을 들고 나아갈 때에 담대하게 나아가게 하시고, 아버지 말씀이 한 영혼 한 영혼 가운데에 새겨지고 뿌리를 내리고 자라나고 열매 맺는 역사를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어린아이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의 그 역사가 우리 어린아이들의 세대를 통하여서 진행되고 아버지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날씨를 또한 주관해 주시며 안전사고 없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오고 가는 그 모든 발걸음 또한 지켜주시며, 아버지 준비한 그 역량보다도 더 많은 열매 주시며 더 많은 아름다운 결과들을 우리가 함께 맞이할 수 있도록, 얻을 수 있도록, 추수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다음 세대를 깨우는 이 일에 우리의 마음이 더욱더 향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다음 세대를 깨우다가 나도 일어나게 하시고 내 신앙도 불이 붙게 하시고 살아나게 하시고 우리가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 복음전도의 사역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활발하게 나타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역사해 주시고 우리를 사용하시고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우리가 기도드리는, 올려드리는 이 모든 기도 제목 가운데 주님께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 가지고 나아가오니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또한 각자가 가지고 있는 모든 기도 제목들 가운데 하나님이 신실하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신실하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